하겠습니다. 이 경기입니다. 1대 0으로 Jiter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투온에서 Superguy 선수가 1대1로 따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2대 0으로 저 먼치 도망갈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Jiter 선수가 이번에는 왼쪽입니다. 11시. 그리고 Superguy 선수는 오른쪽 5시고요.
네.
이번엔 그럼 Superguy 선수가 엄청 유리하겠네요?
어, 네.
네? <laughs> 아, 투온이라서 별로 안 유리한가요? 옛날 맵이라서?
해태전이어서 확실히 비교적이면 조금 그런 이제 자리에 따른 유불리가 타종족전에 비해서는 덜한 것 같고, 그리고 Superguy 선수가 평소에 barrack 더블과 같이 조금 초반 빌드에 많이 유동성을 가지고 있는데, 자, Jiter 선수 SCV 나와요.
좋습니다. 좋아요. 이런 거. 이러면 해설할 맛이 나죠? 네.
SCV 나와서 센터로
아니, 이게 첫 판을 이겨가지고 그런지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SCV 움직임이.
바로 8barrack을,
네, barrack부터 바꾸고, barrack부터 바꾸고, 역시 왼쪽이어가지고.
네, 센터 8barrack을 바로 초반 전략을 걸어주는 모습입니다.
네. <clears throat> 근데 이러면은 Superguy 선수도 뭐 command center가 아니지 않나요? 이 서플 밑에서 지었는데? 아닌가? 테란전은 원래 저거 심시티를 안 해도 되나요? 테테전은? 잘 모르겠네.
서플 밑에 지금 SCV가 더 오른쪽에서 나오니까 고점을 활용한 것 같고, 자, barrack.
이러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 Jiter 선수가. 그렇죠?
네, 아마 경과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닌가요? <laughs> 왜냐면 약간 barracks 위치가 약간 command center 자리지 않나요? 아, 아니네요.
자, Superguy 선수 barrack 더블 나왔죠.
아, barrack 더블 맞나요? 아, 그렇죠.
네, barrack 더블 나왔습니다. barrack 더블.
네네, 이러 먹었죠. 근데 Jiter 선수 절로 가면 안 되는데?
근데 이거 SCV 만나나요?
절로 가면 안 돼요? 아, 아이유 형님 반갑습니다.
만나나요?
절로 가면 안 되는데?
아, SCV 만났어요, 이거.
네.
이거 이상한 느끼죠?
심지어 세트에서 봤죠?
이상한 느끼죠? 센터로 가죠. 센터로 가죠.
세트에서 올라오는 거 봤죠? 자, Superguy 선수의 눈으로 볼까요? 왜 안 가죠? 자, 봤어요. 자, 아, 상대 BBS다.
아, barrack 봤어요.
막으면 이긴다. 이러면 command 안 짓죠.
센터 8barrack인 거 보고 바로 가스 올려주는 모습이죠.
바로 가스 올려야 되나요? 제가 잘 모르겠는데, 그건.
그래서 밑에 벙커를 짓나요? 자, 벙커 지어요.
저기다 벙커 지으면 근데 손해 아닌가요? 테테전인데? 그리고 SCV 죽어요? 그래도 컨트롤로? HJS5218님 어서오세요. 전화번호 같네.
근데 이러면은 진 거 아닌가요?
네.
아, 이겼네요. SCV가 더 많습니다. 이러면 벙커 취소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지? 그쵸?
지사하고 팩토리 올라간 것까지 확인했어요. 그래도.
네. 근데 팩토리가 오히려 슈퍼가이 선수가 안 올라간대요? 잠깐만. 조금 막는데 좀 치중하느라고. 이러면?
네. 슈퍼가이 선수가 아무래도 barrack 더블을 하려고 하다가 이제 센터 8barrack을 보고 급하게 선회해서 가스를 올리다 보니까 조금 더 팩토리가 늦은 모습.
그쵸. 조금 컨트롤에 좀 집중하다 보니까 벙커 깼는데.
하지만 일꾼수에서는 명확히 차이가 나죠. 슈퍼가이 선수가 일꾼수가 많아요.
그러네요. 네. 일꾼 수도 낮고, 지금 마린 수도 오히려 적습니다. 일꾼 수가 한 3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은데요? 마린 수 감안하면.
네.
네. 자, 그래도 일꾼 하나 줄여줬고요. 자, 그러면서 Jiter 선수 필살 9시 멀티.
지터 선수의 장점으로 네. 몰래 멀티까지. 그나마 센터 8barrack 한 장점 중에 이제 barrack을 날려서 먼저 볼 수가 있는데 barrack이 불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쵸.
자, 시한부 선고 받았고 그래도 앞마당은 확인했어요.
네. 일단 근데 어차피 수리하러 가겠죠? 아이고, 아이고, 죄송. 반대 껐네. 아, 그리고 vulture가 빨리 나왔네요. 애드온 붙인, 잠깐만요.
원벌처 애드온.
이러면 유리하지 않나요? 아, 아니네요. 만약에 진출을 했으면은 조금, 왜냐면 상대가 팩토리가 언제 올라갔기 때문에 모르니까 이제 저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슈퍼가이 선수는 SCV를 하나 돌리고 있어요 지금.
잠깐, 이거 걸리겠는데요? 이거 심지어? 왜냐면 지금 무슨 starport 그런 건 줄 알고, 아, 아니네요. 분명 7시 아까 클릭하셨거든요? 슈퍼가이 선수가. 네, 그냥 다시 올라갑니다. 아니,
근데 슈퍼가이 선수가 가서 여기 마당이 없는 거를 보게 되면은 이상함을 느낄 수도 있죠.
근데 입구로 가서 vulture를 보면 오히려 망하지 않나요? 왜냐면 starport를 그러진 않네요. 잠깐만,
자, 마당 없는 거 봤어요.
이러면 혹시 9시 가나요? 아, 그러진 않네요.
마당 없는 거 보고 이제 의식을 하죠.
네.
전진 starport나 다른 것들을 의식을 아마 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러면 걸리겠는데요, 곧? 왜냐면 지금 12시 찾아봤기 때문에 만약 9시 간다? 아, 근데 잠깐만요. 이 병력이 안 나가면 잡을 수 있거든요, 저거를.
네, 정찰.
잠깐만. 이러면 저거 SCV 걸리죠? 아, 안 나가네요. SCV가 찍었었거든요, 9시를. 근데 다시 들어갔어요.
자, 안에 들어가서 받고 지금 슈퍼가이 선수 6시, 3시에 일꾼이랑 마린 보내주면서 전진 starport를 조금 의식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러면 이제 알지 않나요? 아, 몰래 멀티다. 왜냐면 지금 투팩 똑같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나와 있는 병력도 많아 보이진 않으니까 이러면 알 수 있죠?
그러면은 아마
네.
아무래도 천상계 유저분들이시다 보니까 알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슬리피 화이트님 반갑습니다. 이거 아마 알지 않을까요? 자, 테란 화이트도 너무 반갑고요.
슈퍼가이 선수, 네.
네.
슈퍼가이 선수는 그러면서 이제 아까 전에 안에 빌드가 어떤 건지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투팩에서 골리앗을 준비하면서 동시에 스캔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네, 맞아요. 네, 맞죠.
그래서 절대 병력이 딸릴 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살짝 나와주는 모습.
근데 인구수 차이 한 5 정도 차이 나, 5에서 7 정도 차이 나거든요, 지금. 지금 병력 밸런스는 어떤가요? 저쪽은 골리앗이 있고 이쪽은 원벌처가 있습니다.
확실히 슈퍼가이 선수가 조금 더 웃어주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도 일꾼으로 마린 잡았고요, 방금.
있세요.
네, 일꾼으로 마린 터뜨렸어요.
스캔.
스캔했나요? 아, 스캔 했군요.
네, 슈퍼가이 선수 찾았습니다.
근데 스캔해도 못 올라가는 게 상대도 탱크가 있고, 이러면은 7시 뒤에서 해야 되는데, 끝까지 하는 놈님 반갑습니다. 자, 이러면은 Jiter 선수 칼 꺼냈죠? 앞마당까지 먹습니다. 스캔 딱 걸리자마자. 아, 그래, 잠깐만요.
그죠. 슈퍼가이 선수 근데 병력 밑으로 빼는 거 보고 바로 정면으로 가요.
자, 그쵸. 그쵸. 자, 뺐다가, 자, 아이고.
탱크, 탱크.
자, 이러면은, 아, GG가 나오면서 두 번째 경기 슈퍼가이 선수가
GG 나오면서.